말 예쁘게 좀 해야겠다 하다가도 뭐 이렇게까지 말을 꾸며야 돼? 고민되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명 쿠션어로 불리는 둥그스름한 말 없이도 예쁘게 말하는 세 가지 방법. 채널 고정. 희릿 희렌최입니다. 일을 하는 사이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친한 사이에서도 혹시 사이가 틀어질까봐 말 한마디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말하는 쿠션어를 사용하곤 하는데요. 쿠션어 잘 쓰면 좋을 때도 있지만 가끔 일을 하다 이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의도는 잘 알겠지만 이렇게 작성해주신 기획안은 조금 더 개선을 해봐야 되는 측면에서 볼 때 또 새로운 부분을 한 번쯤은 검토해봐야 되지 않나. 네. 서로를 지나치게 배려하거나 혹은 지나친 쿠션어를 쓰다 보니 일적으로 무슨 말인지 명확히 의도를 모르겠는 거예요. 심한 경우는 서로 쿠션어만 쓰다가 그래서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히 알지 못하고 회의가 끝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쿠션어 쓰지 않고 할 말을 하면서 관계를 망치지 않는 프로다운 화법의 핵심, 바로 말끝인데요. 말을 예쁘게 하기 위해 우리는 말의 시작부터 끝까지 엄청난 신경을 씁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지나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 일을 하실 땐 말끝, 즉 종결 표현만 더욱 신경 쓰셔도 훨씬 더 프로페셔널하면서도 부드러운 말이 됩니다. 다음에 세 가지만 말끝에 붙이시면요, 똑 부러지고 간략히 말하면서도 프로다운 부드러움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1. 문의, 2. 요청, 3. 함께인데요. 먼저 1번부터 들어가 볼까요? 1. 문의드립니다. 일할 때 상대에게 따지듯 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예산 왜 이렇게 적어요? 마감은 왜 이렇게 짧죠? 대체 무슨 생각이신 거죠? 이렇게 말하면 공식 쌈딱이 되거나 사회생활에 적신호가 올 수 있으니 이렇게 따지듯 묻고 싶을 때 문의드립니다 하나면 부드럽게 할 말을 하시기 수월해집니다. 특히 문의드린다는 아직 조율의 여지가 있는 상황일 때 초반 상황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문의드린다는 말 그대로 상대에게 물으며 말의 짐을 넘기지만요, 결국은 그 안에 내가 원하는 말을 밝힐 수 있거든요. 이런 식입니다. 아니 예산 왜 이렇게 적어요? 이러한 이유에서 예산 조정이 가능하신지 문의드립니다. 마감 왜 이렇게 짧죠? 제안 주신 기간에는 리소스 부족으로 마감이 어려워서 기한 조정이 가능하신지 문의드립니다. 대체 무슨 생각이신 거죠? 무슨 생각이신지 문의드립니다. 어떠신가요? 여기서 불필요한 쿠션어는 없습니다. 상대의 의중을 물으면서도 충분히 내 의사를 또 근거를 밝힐 수 있는 건데요. 주로 직급이 높은 사람, 연장자 혹은 거래처 등에 사용하실 경우 불편하지 않게 내 의사를 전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한다 라는 말 자체가 이렇게 하자, 이건 아니야 라는 단정이 아닌 상대 의중을 묻는 느낌 정도니까요. 부드럽게 상황을 공유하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제시하며 묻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사를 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 상대에게 이렇게 해요, 이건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요청이 어려우셨던 분들이 계시다면요, 문의드립니다 라는 말에 맞춰 앞부분을 바꿔보세요. 어렵지 않게 또 부드럽게 할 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쿠션어 쓰지 않고 예쁘게 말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2. 요청드립니다. 왜 이거 저만 해야 되죠? 좀 같이 합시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요청을 쓰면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지는 이유. 바로 요청의 청할 청이 누군가에게 청하다, 즉 부탁의 뉘앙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강제성을 띠면요, 자신도 모르게 나의 자율성을 침해한다는 느낌을 받아 방어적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반대로 상대에게 청하는, 부탁하는 듯한 말을 하면요, 같은 말을 해도 훨씬 더 부드럽게 의사를 전할 수 있죠. 최 대리님, 저랑 업무 좀 나눠요. 최 대리님, 제 업무 지원 좀 요청드립니다. 비록 속으로는 좀 같이 하자 이 마음일지라도요, 요청한다 라는 말은 같은 의미지만 훨씬 더 프로페셔널하고 공식적으로 들립니다. 특히 일의 언어에서 사적인 감정이 느껴지는 단어 선택 대신 공적인 단어를 쓰시는데 주력하시면요, 특히 우리 사회초년생들 직급이 높지 않아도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일 확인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보단 메일 확인 요청드려요, 권유의 느낌이 들어가니 조금 더 정중해 보이죠. 요청이나 요구를 하실 때 미안해서 말이 길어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최 대리님 많이 바쁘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여쭤볼게요. 이거 이러이러해서 이런 개선이 필요한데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면 이 부분을 좀, 아니 바쁘시면 나중에 보셔도 되긴 하는데 일을 할 때 상대 입장에서 뭘 원하는 거지? 오히려 헷갈리고 어려운 화법이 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차라리 요청의 이유를 상대 입장에서 납득할 수 있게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최 대리님, 제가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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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에서 업무 진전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긴급한 상황이라 부득이하게 좀 요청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면 오히려 상대도 더 빠르게 말의 의도를 캐치하고 이에 따른 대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매품으로는 부탁드립니다도 있죠. 이 요청드린다는 표현이 너무 딱딱하게 느껴질 땐 한 번씩 활용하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 표현, 함께 해볼까? 제가 즐겨 쓰는 표현이자 할 말을 해야 할 때 말을 핑핑 돌리지 않고도 부드럽게 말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바로 함께, 우리 해볼까로 대표되는 청유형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주어에 너, 당신이 들어갔을 때보다 우리, 그리고 함께하는 일에 대한 제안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게 들리죠. 예를 들어 휴지 좀 아껴 써줘 라고 말하면 명령조가 됩니다. 우리 휴지 좀 아껴 쓸까? 라고 말하면 상대의 뼈를 직접적으로 때리지 않고도 하고 싶은 말에 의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는 추궁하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우리 이거 어떻게 할까? 상의의 느낌이죠. 말끝만 바꿔도 느낌이 다릅니다. 할 거야? 는 책임 소지가 상대에게 있는 느낌입니다. 반면 할까는 우리가 되기 때문인데요. 질책을 하는 듯한 말, 책임을 묻는 듯한 말을 들으면 사람은 누구나 자신도 모르게 방어를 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같은 말도 함께, 우리를 주어에 넣어서 바꿔 말하는 연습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무엇 해라가 아니라 무엇 무엇 하자, 무엇 무엇 할까로 끝을 바꿔주실 것 기억해주세요. 내 핸드폰 어딨어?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내 핸드폰 어디 있을까? 글쎄, 찾아볼까? 같은 의미지만 이렇게 다른 리액션이 나올 테니까요. 자, 오늘은요, 쿠션어를 쓰지 않고도 말을 예쁘게 하는 핵심 세 가지를 다뤘습니다. 정리하면 1. 문의드립니다. 2. 요청드립니다. 3. 함께 해볼까? 오늘 다룬 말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속 호감 가는 태도와 매력의 비밀이 궁금하신 분들께 저의 두 번째 책 호감의 시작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 새로운 옷을 입었는데요. 트윙클 에디션으로 리커버되어 더욱 반짝반짝 특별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